반갑습니다. 이야기는 송은이 경정님께 들었어. 골목길에서 뭔가 찾아낸 게 있니?
대형 차원종을 확인했습니다. 지금까지 조우한 적이 없는 개체였어요.
내 장비에 저장된 내용을 토대로 조회를 해본 결과 해당 차원종은 B급에 해당하는 차원종으로 판명됐어. 강남 지역에서 B급 이상의 차원종이 출현한 전례는 없는데 말이야. 상황이 점점 더 안 좋게 되어가는걸?
마치 저희 팀이 오길 기다리고 있었던 것처럼 말이에요.
그러게 말이야. 아, 쾌적한 환경에서 정시 퇴근을 하던 그때로 돌아가고 싶... 어... <clears throat> 아무튼 난 이제부터 지금 상황을 유니온에 보고할 거야. 시간이 좀 걸릴지도 몰라. 그동안 수고 많았어. 내가 다시 부를 때까지 잠시 쉬고 있으렴. 활약을 기대하고 있어요.